안녕하세요. 십팔 년 경력이 실전 투자 슈퍼개미 윤 대표입니다. 자, 한미글로벌 어제 제가 영상을 두 개나 찍어드렸어요. 자, 그 이유가 뭘까요? 자, 왜 제가 두 개를 찍었을까요? 음. 자, 어제 마지막 장대 양봉이 큰 게 딱 하나가 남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폭등의 순간이 왔는데 어제 살짝 어, 눌렸던 이유가 대주주 삼십만 주가 어, 팔았다, 요런 공시가 갑자기 나오면서 개미들이 패닉셀을 빡 이제 장 막판에 올라갈 듯 하면서 떨어뜨려 버린 거예요. 자, 그런데 여러분들 그런 급등이 나오고, 저 보시면 다 급등 나오고 급락 나오잖아요. 요거는 워낙 자연스러운 패턴이에요. 여기에 있는 매물을 흡수하고 이렇게 만드는, 여기 매물 흡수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이 패턴들이 있어요. 예, 자, 그래서 제가 여기서도 한번 찍어드렸죠. 하지만 한 번 더 나온다. 큰 거 한 방 남았다. 요렇게 제가 말씀드렸어요. 그러면서 어, 제가 요 한미글로벌을 예전에 덱스터 요것과 비교를 해드렸죠. 덱스터도 이 엄청난 대시세가 나오기에 앞서서, 자, 여기 보세요. 음, 대시세가 나오기에 앞서서 이렇게 올라갔지만, 자, 여기 보세요. 자, 이렇게 올라갔지만, 자, 이런 봉이 나오고 나서 한 번 더 크게 갔다. 여기 보세요. 여기 음봉이 딱 나오고 나서 이건 좀 더 떨어졌을 뿐이에요. 더 크게 갔단 말이에요. 이렇게. 어. 자, 그렇게 이런 큰 봉이 하나 서야 된다. 그때까지 한미글로벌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이것뿐만이 아니라 예전에 휴림로봇, 휴림로봇도 지금 이제, 어, 예전에 보시면 이 휴림로봇이 여기서 이 올라갈 때, 음, 자, 결국 시세 끝이 어디 났냐? 대형, 대, 이 큰 장대 양봉이 나와야 시세가 끝나는 거예요. 그 전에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얼마 안 돼 보여도 이십칠 퍼센트짜리입니다. 자, 여기 얼마예요? 이십사 퍼센트짜리예요. 이렇게 초대형 장대 양봉이 나와야 그 다음에 이 시세가 끝난 거지. 팔 퍼센트, 십 퍼센트 지금 한미글로벌 제가 큰 거 하나 남았다는 이유가 그거예요. 대형 장대 양봉이 아직 여기 보시면 십구 퍼센트, 여기 보시면 십삼 퍼센트, 여기 지금 시-, 어, 구 퍼센트, 여기 지금 칠 퍼센트. 지금 대형 장대 양봉이 아직 안 나왔어요. 이게 제가 주식을 오래 하다 보면 그런, 그런 게 생겨요. 어떻게 이 세력이 나갈 것이냐. 엄청난 이슈와 호재와 개인들을 다 태워버려야 세력이 나가는 거예요. 그전에는 쉽게 나갈 수가 없어요. 거기에 지금 이 종목 실제로 주식수 천만 주짜리 유통비율 육십 퍼센트, 육백만 주짜리 품절주입니다. 이거. 이 흐름이 굉장히 강할 수밖에 없어요. 한미글로벌뿐만 아니라 유신도 마찬가지예요. 유신도 지금 여기 보시면 삼백만 주에 오십 퍼센트니까 이거 백오십만 주짜리예요.
지금 제가 이 건설이나 이런 거를 계속 네옴시티, 네옴시티 계속 좋다 좋다. 네옴시티 종목 굉장히 많아요. 제가 여기 보시면 어 이것도 지금 시월 칠일 날, 제가 오늘이 십일월 삼일이죠. 시월 칠일 날부터 희림 조만간 큰 공시 나옵니다. 이거 제가 희림 싸우, 어, 이 희림이 네옴시티 안 갈 수가 없는 기업이라고 카페에다도 다, 다 적어 올려드렸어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사우디 수주 현황 쭉 있어요. 희림도 있지만 여기 한미글로벌 보이죠? 음, 여기 코오롱도 있으니까 이제 코오롱 글로벌 이런 거 올라가죠. 수주, 해외 수주 많은 것들. 자, 요렇게 있다라는 거예요. 이거 다 수주 지원단 참여 기업이에요. 텔레그램, 어, 올려드렸습니다. 자, 희림이 어떤 기, 아, 요, 이제 한미글로벌이죠. 아, 제가 희림도 추천하고 한미글로벌도 <laughs> 추천을 하다 보니까, 어, 자, 희림도 마찬가지예요. 제가 희림, 어, 추천 실제로 나갔어요. 사십 퍼센트 수익 달성했어요. 한미글로벌 어딨어요? 한미글로벌은 며칠 전에 사십오 퍼센트 수익 달성을 했어요. 다 추천이 나갔습니다. 음, 텔레그램에서. 어, 어디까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하루 종일 합니다. 어, 끝도 없이 하-, 텔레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 시장 읽어드리고 시황 말씀드리고, 어, 어딨어요? 어, 여기 한미글로벌 있잖아요. 사십오 퍼센트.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 한미글로벌 한 번 더 남았다. 어, 여기서 접힌 게 오히려 저는, 어, 더 갈 수 있는 구간을 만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항상 급락 나오면서 악재, 어, 대주주 삼십만 주 매도했다. 악재의 반응이 굉장히 빠릅니다. 자, 주식은 큰 흐름을 봐야지 호재 악재를 두고 계속 막, 어, 여러분들이 반응할 필요가 없어요. 큰 그림을 보시는 겁니다. 음, 한미글로벌 오히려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, 어, 이 고점에서 양음양 패턴 만들어졌어요. 큰 거 한 발 남아있어요. 아직도 큰 거 안 나왔어요. 사실은 여러분들이 다 미쳐서 발광해서 이거 사야 그때 끝난다니까요. 주식은 원래 그래요. 옛날에 덱스터, 저기 위지 스튜디오 다 그랬어요. 큰 거, 제가 이거 말하자면 진짜 폭등의 순간 마지막 큰 장대 양봉 하나, 요거 하나 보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. 음, 하지만 주식은 생물이기 때문에 제 영상을 통해서 뇌동매매하시고 몰빵하시고 이런 분들이 점점 많아지게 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, 저는 이번에는 그런 리스크가, 어, 신고가기 때문에 많이 없지 않나. 오히려 개미들의 대량 매수세, 뇌동매매, 몰빵, 이게 시세를 이끌어가고 여기에서 대주주들이 계속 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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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. 그러다 보면 나중엔 이게 어떻게 되냐, 급락이 나오는 게 아니라 개미들끼리 이러다가 대주주 한번 팔면 툭 떨어지고, 다시 한번 이렇게 하다가 대주주 팔면 툭 떨어지고, 그런 다음에 개미들, 기관들, 외국인들 팔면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.
아직 그러니까 한 방 큰 거가 남아있다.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, 자, 한미글로벌 보세요. 어제는 그런 악재가 있어서, 악재가 있으면 여러분들 잠을 못 자잖아요. 와, 이거 어떻게 떨어질, 떨어질 게 아닐까. 왜? 왜입니까? 여러분들 고점 매수했기 때문이에요. 어, 제가 항상 늘 말씀드리는 것은 딱 구간을 정해놓고 올라갈수록 내 물량을 줄여주는 거예요. 대주주들도 여기서 한 번씩 털고, 여기서도 한 번씩 털고, 올라가면 또 털고, 이게 다 준비돼 있는 거예요. 원래 주식은 그렇게 하는 겁니다. 올라갈수록 조금씩 내가 수익 실현해주고, 물량 좀 가볍게 간 다음에 또, 또 위로 올라갈수록 조금씩 털어주고, 그러면서 물량을 가볍게 갖고 올라가야지 마음 편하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지. 고점에서 와, 나는 이거 더 갈 거니까 더 사야지, 그런 마음을 아예 버리세요. 그런 마음으로 이제 주식을 하시다 보면 어떤 종목은 참 운이 좋아서 몰빵에서 한 삼십 퍼센트 먹을 수 있어요. 제가 장대 양봉 나온다고 했으니까 그 장대 양봉에 여러분이 탁 매수 잘 하면 삼십 퍼센트든 수익이 날 수 있어요. 하지만 그 매매 방법이 여러분 머릿속에 딱, 아, 이렇게 주식하면 쉽구나, 이렇게 주식하면 돈 버는구나, 그 생각을 갖고 이, 이 짓거리를 반복하게 되면 이 운 좋게 한미글로벌은 먹었지만 다른 종목들에서는 계속 손실이고 반복되고, 그 반복이 계속되면 여러분 계좌는 그냥 끝도 없이 추락하는 거예요. 음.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하세요. 지금 한미글로벌은 이 대기업들과 함께 이 지금 이걸 보여, 이게 피엠, 여러분들 피엠 아시죠? 피엠. 요 피엠사예요. 프로젝트 매니지먼트. 씨엠, 이 이름은 씨엠사예요. 어. 씨엠은 뭐 시공하는 거예요. 근데 여기는 최대 우두머리예요. 우두머리. 어, 너는 이거 해라, 너는 저거 해라, 너는 요거 해라. 이 한미글로벌이 이런 코오롱, 지에스, 현대, 삼성, 쌍용, 대우 이들을 가지고 이 프로젝트를 짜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시-, 여기 보세요. 희림 있잖아요. 제가 카페에다가 <laughs> 뭐라고 적어드렸습니까? 카페에다가 어, 자, 제가 카페에다가 뭐라고 적어드렸습니까? 자, 보여드릴게요. 제가 여기, 어, 종목 스토리에, 어, 팔 번에 가면 있어요. 종목 스토리 팔 번에 희림이 있습니다. 자, 희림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국내 일 위 씨엠 기업 연속 이 회를 달성했다. 수주잔고도 증가하고 이런 걸 다 적어드린단 말이에요. 자, 한미글로벌 피엠 일 위예요. 세계적으로 인정받는. 그런데 이번 큰 이런 건에서 어떻게 한미글로벌을 빼고 갑니까? 그러다 보니까 이 종목은 어떻게 되냐? 세력이 그냥 대놓고 폭등시켜도 괜찮다는 거예요. 왜? 개인 수급이 계속 들어올 거니까. 앞으로의 이 규모, 어, 저는 이거 시총 일 조도 갈 수 있다고 믿어요.
큰 거 나올 때까지. 어, 사실은 어, 한 칠천억, 팔천억에서 일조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봐요. 하지만 여러분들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물량을 줄여주면서 아, 나는 요 정도면 됐다, 이렇게 이 종목을 집중해야지. 이 종목의 끝은 어디일까? 대세 상승의 끝에서 내가 먹을 수익에 하, 내가 지금 이 종목을 몰빵해갖고 삼십 퍼센트 먹고 오십 퍼센트 먹어서 야, 내가 지금까지 잃었던 걸 한 번에 만회해야겠다 하는 순간 이 고점에서 이미 이탈돼버리고, 그런 마음으로 주식을 하시면 결국은 어떤 종목도 한 번은 성공했을지언정 여러분들 주기 계속 주식을 하면 할수록 여러분들 깡통밖에 찰 수가 없어요. 자, 여기서 한번 나오면 이제 아, 적당하게 이제 수익 실현하고 어, 조금 눌렸다가 다시 한번 톡 하면 아, 이 정도면 됐다, 이렇게 욕심을 다스릴 줄 아는 주식 투자자가 되십시오. 그게 돼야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돈을 벌고 진짜 투자를 정석 투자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, 그렇게 돼야 여러분들이 실제로 수익을 거두고 계좌가 불어나지, 이런 것들을 욕심에 사로잡혀서 또 잘못된 매매를 하기 시작하면 한 번은 잘 될지언정 두 번 안 되고 세 번 안 되면 그때부터는 나락입니다. 자, 왜 나락이냐? 두 번 안 되고 세 번 안 될수록 더 무리한 행동들을 하기 시작하는 게 주식 투자자예요. 무리하면 무리할수록 더 큰 손해를 보는 게 이 주식이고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들, 어, 참고하시면서 저는 분명히 큰 거 한 방이, 어, 하, 내일 나올까요? 음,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한번 큰 거 한 방을 저는 봐야 직성이 풀리겠다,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. 아, 저 대성창투가 지금 올라가가지고 지금 이제 말씀드리는데, 요게 이차전지 쪽에다가 어, 납품을 시, 어, 여, 투자를 시작했어요. 이차전지 쪽에다가. 그래서 아마 대성창투가 창투사이긴 하지만 이차전지로 엮여서 좀 좋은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 했는데 오늘 좀 상승이 좀 나와주네요. 음. 자, 어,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 짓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